문화가 산책입니다. 환경을 주제로 세계 각국의 사진가들이 참가하는 대규모 국제사진전을 최정은 관장이 소개합니다.
12개국 100여 명의 작가가 참여하는 경남국제사진 페스티벌이 환경이 생명이다를 주제로 315 아트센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2001년 국내 작가 30여 명이 참여하는 전시회로 시작된 사진전은 올해까지 세계 20여 개국 1000여 명의 작가가 참여하는 국제사진 페스티벌로 성장해왔습니다. 올해 행사는 환경이 생명이다를 주제로 하는 본 전시와 특별전 형식의 현대사진의 흐름, 경남사진의 모색전 등이 동시에 개최됨으로써 다채로운 구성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현실을 드러내는 사진들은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대상으로서, 그리고 이 시대 사회 문제와 대화하는 매체로서 행동하는 실천적인 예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 조직위원회는 중국, 대만, 인도네시아 대표들과 전시 교류 협정을 체결해 아시아 국가 간 새로운 교류의 장을 열어가고 있는데요. 올해는 인도네시아 작가들을 초청해 인도네시아 사진의 현재를 보여줍니다. 경남에서 개최되는 대규모 국제사진전으로 예술로서 사진의 위상 정립과 경남 사진사의 새로운 전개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문화산책이었습니다.